자, 우리 리연이, 가은이, 주한이, 서하, 우리 또 주아, 서유리, 하유리, 또 누굴까? 세민이, 세아, 세윤이, 서아, 우리 다 반짝반짝 기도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전도 선교를 위한 복음의 제사장 직분의 축복 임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하나님 있잖아. 한 주간 우리 체육대회 재밌었어요? 안 재밌었어요? 화평이? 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진짜 잘하던데. 이거 뒤집기도 잘하고 리언이 막 계주 달리기도 잘하고 막 뒤집기도 잘하고 순종도 잘하고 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있잖아요. 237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237 하나님이 어떤 축복이래요? 237 Oneness 힐링 캠프였대. 하나님 237 Oneness 하나님이 힐링 캠프 이렇게 언약을 잡았더니 이렇게 하나님 우리 응답해줬어요? 안 해줬어요? 자, 언약을 잡았다라는 것은 누구한테 맡기는 거야? 자, 언약 잡는 것은 누구한테 나의 모든 걸 맡기는 거예요? 누구한테 맡기는 거야? 나의 모든 걸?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는 거예요. 자, 언약 잡으면 하나님이 내 생각과 마음을 지킬까요? 안 지킬까요? 지켜요. 자, 우리 태영아 유치부 있잖아. 서유리, 하유리도 <gasps> 니연이 달리기도 잘하고 예나 우리 가은이, 주한이, 화평이 진짜 잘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이게 해도 달도 산도 꽃도 다 누가 만들어 주셨을까? 화평이? 그렇지, 예수 그리스도가 만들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를 누리는 것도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자, 생각과 언약을 잡으면 생각과 마음을 지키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237 Oneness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로 우리 언약을 잡고 oneness하고 하나님 이 하나님이 주신 거를 즐겁게 기쁜 마음으로 누리고 정말로 또 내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캠프, 이렇게 교회에서 언약을 잡았는데 그대로 성취된 축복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있잖아요. 언약을 잡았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는 것이고, 자, 따라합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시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시는 거라고. 자, 우리 하나님께 언약을 잡는 것은 성삼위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는 거고, 자, 성삼위 하나님이 책임지면 우리의 염려는 사라질까요? 안 사라질까요? 염려?
언약 잡으면 성삼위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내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그 다음에 자, 우리 하나님이 자녀는 뭐라 그랬어요? 자녀는 여호와의 기업, 하나님의 상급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믿음 안에 예배 안에 잘 자라는 거는 하나님이 부모한테 상 주시는 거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을 가정에서 말씀으로 언약 전달하고 예배드리고 하나님 섬기는 거는 하나님 앞에 상급을 받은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이 이 축복을 나만 가지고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 축복을 이방인에게, 하나님 237 하나님 나라에 이 선교할 수 있는 이 축복을 하나님이 원하세요. 자, 선교를 안 하면 뭐가 온대요? 자, 하나님이 7번 선교를 안 하면, 전도를 안 하면 재앙이 온대요. 이 재앙은 내가 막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우리 가정에서 또 하나님 교회에서 지교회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복음 때문에 가는 이 축복은 재앙을 막는 축복이에요. 그래서 사모님 내일부터 어디 가요? 멕시코 가요. 그래서 집에서 가정 예배 드리고 하나님 언약 잡고 기도하고 할 때 하나님 있잖아. 정말로 우리 같이 선교의 축복을 누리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자, 우리가 하나님 있잖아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어떻게 한대요? 하나님이 새 힘을 준대요. 자, 우리 친구들 체육대회 보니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주시고 하나님 피곤치 않도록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신대요. 그래서 우리에게 나한테 언약을 심으면 하나님이 끝까지 하나님이 나를 어떤 사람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신다고요? 자, 따라합니다. 남은 자, 남은 자. 그 다음에 어떤 사람? 남은 자는 살릴 자예요. 살릴 자. 복음으로 살릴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님 무슨 자? 남는 자. 와, 남는 자. 우리 화평 해보겠습니다. 남는 자. 그 다음에 남을 자. 그 다음에 남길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 잡고 부모랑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제자 신앙이 되는 것은 하나님이 살릴 자, 남은 자, 남는 자, 하나님 회복자. 그 다음에 하나님 남는 자는 회복자입니다. 그 다음 복음을 회복할 자, 남을 자는 뭘까요? 남을 자는 하나님이 문화를 바꿀 자. 하나님 문화를 바꿀 자, 남길 자는 또 뭐예요? 하나님이 남길 자는 후대를 회복할 자. 후대 회복. 이 축복으로 우리 부모님과 선생님들은 이미 이 축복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에게 사모님 이제 멕시코에 가면 복음도 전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를 보는데, 자, 오늘 보니까 뭐예요? 전도, 선교를 위해서 복음의 제사장의 직분했어요. 제사장. 자, 우리 화평이 제사장이 무슨 일 하셨을까? 제사장? 제사장? 자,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뭐를 가지고 있어요? 원죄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원죄 누가 짓게 만든 거야? 사단이 하나님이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 원죄가 있으면 가만히 있어도 불행과 하나님의 저주가 와요. 우리 가정의 불행과 저주, 내 생각과 마음의 불행과 저주, 이거는 하나님의 원죄 때문에 온 거예요. 근데 이걸 누가 해결했지? 예수 그리스도가 해결했는데 제사장 대신 하나님이 제사장 대신 이 그리스도가 이 문제에서 빠져나오게 해방시켰어요. 그래서 우리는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제사장적 직분을 하나님이 감당하는 거예요. 자, 리언이 가은이 집에서 언약 전달하고 예배 드리는 건 뭐 하는 거예요? 언약을 전달하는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거예요. 자, 제사장의 직분은 또 예배의 축복을 누리는 게 제사장의 직분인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예나와 우리 하나님 화평이 예배의 축복을 누리는 것은 어떤 축복을 누리는 거라고? 제사장의 직분의 축복을 누리는 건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있잖아, 우리에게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목사님 혼자 하실 수 있어요, 없어요? 선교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 하실 수 있도록, 자, 하나님이 다 하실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은 뭐 해야 돼요? 가은이, 리언이, 서유리, 하유리, 우리 서하, 우리 있잖아 이한이 다 뭐 해야 돼요? 언약 잡고 하나님이 선교를 놓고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목사님, 사모님은 가는 선교사로 이제는 거기 가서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갑니다. 자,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재앙을 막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전 세계에 이 복음을 받길 원해요. 그런데 내가 복음을 잘 전해서 저 사람들이 복음을 들었어 이래야 돼요. 하나님이 쓰셨어요? 하나님이 쓰신 거예요. 하나님이 쓰심. 그 다음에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 하셨어요. 하나님이 쓰셨어요. 이거 누구한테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자, 리언이가 이거 뒤집기 잘한 거는 누가 하신 거예요? 와, 하나님이 하셨어요. 자, 우리 가은이가 하나님 있잖아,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하고 있잖아. 이거 달리기 잘한 거 누가 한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자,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셨어요. 이거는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때 우리에게, 자, 따라합니다. 사각지대, 재앙지대. 자, 이게 황금어장으로 바뀝니다. 자, 우리는 절대로 사각지대, 재앙지대를 우리는 못 바꿔요. 오직 누구의 이름으로만 바꿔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내 생각과 마음도 우리 엄마 아빠도 내 주변도 사각과 재앙지대를 황금 지역으로 바꿀 수 있는 이 축복이 전도 선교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복음이 필요한 곳에 가는 거예요. 자, 따라합니다. 나는 복음이 필요한 곳에 가요. 복음이 필요한 곳에 나를 보내주세요. 이게 복음의 제사장의 직분이에요. 자, 복음이 필요한 우리 하나님의 어린이집, 유치원, EMS, 동네 친구들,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복음이 필요한 곳에 나를 보내주시는 이 축복이 제사장의 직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이 필요한 전도 선교 현장에 나를 보내주세요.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헌금 드립니다.
자, 오늘 헌금위원은 최하평 Remnant, 단예나 Remnant.